실사의 신이 오늘은 디아섹 액자를 만들어. 디아섹 액자는 아크릴과 알루미늄 복합판넬 그리고 알루미늄 후레임으로 만들어. 투명 아크릴의 고품질 HP 라텍스 평판장비로 다이렉트 출력하지. 퀄리티가 기가 막혀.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 알루미늄 복합판넬과 결합하여 고급 디아섹 액자가 탄생해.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지만 결과물은 완벽해. 실사의 신이 만든 디아섹 액자, 역시 실사의 신이야. Yeah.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 오늘도 소개해드릴 작업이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작업 전에 제 뒤에 있는 장비는 이스라엘에서 수입된 메시빗이라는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한 번에 일 점 팔 미터까지 연결 없이 가능한 최대 크기의 쓰리디 프린터고요. 사실 아직 국내에 이렇게 많이 활성화되지는 않았는데 간간히 작업을 하고 있고, 어제도 또 문의가 들어와서 이제 견적을 내고 하는데, 주로 이 작업들은 이제 조형물 작업을 많이 합니다. 놀이동산 같은 데도 조형물에 만들어서 들어가고 있고요. 자, 아, 오늘은 이 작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저를 따라와 보시죠. 자, 지금 저희 라텍스, HP 라텍스 알 이천에서 또 바쁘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소재는 투명 아크릴 오티 삼십육 사이즈, 삼십육은 구백 밀리미터에 천팔백, 사십팔은 천이백에 이천사백, 아크릴 삼십육 사이즈 열 장을 지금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라텍스 알 이천의 가장 큰 장점은 연속 출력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열 장을 계속 연속으로 출력하고 있어요. 쉬지 않고 끝난과 동시에 바로 또 소재가 로딩이 돼서 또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라텍스 알 이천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죠. 아크릴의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색감, 그 다음에 퀄리티, 그 다음에 생산성, 그 다음에 아크릴에 대한 내구성. 왜냐하면 라텍스 알 이천은 optimizer, 전처리 같은 역할, 또 overcoat, 코팅, 그 다음에 열로 또 확실하게 잉크를 견고하게 고착시켜주는 그런 단계를 거칩니다. 그래서 아크릴의 라텍스가 아주 최적화된 작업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또 어떤 출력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이제 출력이 완료된 것들입니다. 아직 카바를 벗겨내지 않아서 다 내용은 비슷한데, 아, 뭐 숫자만 좀 틀린 것 같고요. 아, 층이 틀리군요, 층이. 아, 층에 따라서 이런 내용들, 이런 건물 안내도 챔버 가이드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아직 보호필름 안 벗겨내고 후가공이 좀 남아 있습니다. 이건 레이저로 또 재단을 해야 합니다. 자, 출력 방법은 two layer, 화이트 그리고 컬러 two layer 출력을 했습니다. 자, 출력하는 과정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동시에 화이트와 컬러 동시 지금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optimizer, 뉴 컬러와 화이트 잉크 출력하고 나서 overcoat, 코팅 처리까지 다 돼버리는 거죠, 한 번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열 처리를 통해서 이렇게 출력이 돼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아크릴이 이제 출력이 돼서 나오고 있죠. 이게 마지막 단계입니다. 열 처리를 한 번 더 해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내구성을 확실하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 얼마나 꼼꼼하게 하냐면, 자, 처음에 optimizer, primer 같은 역할이 있죠. 잉크를 잡아주는 역할, overcoat, 잉크를 또 코팅하는 역할이 있죠. 마지막 열처리 건조, 이렇게 삼 단계 작업을 거쳐서 내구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텍스의 장점이 이 화이트, 백색이 아주 순백색으로 잘 나와요. 지금 봐도 아예 하얀 우유 같은 색상이에요. 우유. 우유의 색상처럼 이렇게 순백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거에서 출력을 하면 약간 우유 상한 느낌, 누르끼리한 느낌, 그런 장비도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고 있죠. 지금 연속 작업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미 열 건조 장비로 건조를 하고 있고, 그 다음 거 이어서 계속 지금 출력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렇듯 빠른 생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텍스의 또 하나의 장점이 항상 최상의 품질을 유지를 해요. 헤드가 교환 방식이에요. 일정 기간을 쓰면 교체하라고 메시지가 뜹니다. HP 인공지능이 판단을 해서, 아, 이거 헤드 이 상태로 출력하면 퀄리티 유지 못해, 교체해 라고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기계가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헤드를 계속 교체해가면서 쓰기 때문에 항상 최상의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저희 입장에서는 유지 비용은 많이 듭니다. 자, 요 후가공 할 때 저희가 또 레이저로 재단을 할 때 한번 또 레이저 재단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HP 라텍스 알 이천으로 출력한 아크릴을 이제 재단하려고 합니다. 레이저 재단을 할 거고요. 자, 이제 세팅한 후 볼을 카메라가 읽, 읽고 나서 레이저로 아주 깔끔하게 재단을 할 겁니다. 자, 아크릴 도보 인식 후 레이저로 지금 이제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라텍스로 출력의 가장 큰 장점이죠. 레이저로 재단을 해도 깔끔합니다. 유브이로 출력한 것을 레이저로 재단하면 그 잉크면이 타서 좀 그을음이 발생하는데 라텍스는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레이저로 재단을 해도 깔끔합니다. 요거 이제 사각 재단하고 그 다음에 디아섹 액자를 만드는 과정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 재단된 아크릴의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디아섹 액자를 만들기 위해서 알루미늄 프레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 각을 치고 지금 이렇게 현재 다 이렇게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알루미늄 복합 판넬은 이렇게 재단을 다 했고요. 이렇게 재단을 해서 이게 아크릴과 부착을 하죠. 그 다음에 저런 알루미늄 프레임을 장착을 하게 될 겁니다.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출고를 급하게 서두르느라 지금 이제 정신이 없습니다. 월요일 아침 아홉 시인데, 아, 지금 이제 이게 출고, 바로 출고를 해야 돼서 포장을 해서 어, 열 개를 출고를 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다시 한 번만 화면 좀 한 번만 보세요.
평판장비로 다이렉트 출력하시 퀄리티가 기가 막혀 변경을 방지하기.
자, 이렇게 앞에 보호 필름은 있는 상태고 각 층마다 층별 안내도, 자, 이렇게 프레임까지 다 장착을 붙여놓고 마지막으로 고리 끼워놓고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이게 포장 완료된 거고요. 자, 이제 이렇게 포장하느라 정신이 없고요. 포장 요거 마지막 하나 완료되면 열 개째 이제 다 끝나서 용달에 실어서 업체로 보내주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디아섹 액자, 이렇게 액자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소개해드렸고요. 보셨다시피 디아섹 액자는 이렇게 손이 좀 많이 가는 편입니다. 단순히 출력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가공과 시간이 조금 필요하고요. 시간이 걸려도 꼼꼼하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디아섹 액자 소개편이었습니다. 또 다음에도 새로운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청 감사드립니다.